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가수인 특 서울에서 사들인 등장한 아파트 공개 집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다. 집안에 뭐가 있지? 계획에 따르면 임영웅의 아버님은 설날 전에 집을 완성하기 위해, 완성하기 위해 계약자와 함께 일한다. 현재까지 주택이 양도되었습니다. 다가오는 가수 임영웅은 자신과 아버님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산 집에 대해 팬들과 언론인들에게 공식적으로 알릴 예정입니다. 최근 가수 임영웅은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에 집 구석 사진을 공유했다. 사진은 임영웅의 삼집이 흰색을 주된 색조로 하는 매우 현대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집 전체가 더 밝고 눈에 띄게 보입니다. 내부는 노란색 톤과 고급스럽고 못한 한 인테리어가 눈에 띈다. 특히 가수 임영웅이 공개한 비밀방은 할아버지와 가족의 추억을 간직하는 공간입니다. 비밀실 옆에는 동호리실 옆에는 공원의 침실이 있습니다. 이 층에는 가수 임영웅이 음악 소품 연습과 노래에 전념하는 미니어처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이 집에는 가수 임영웅이 가까운 장래에 공개할 많은 발견이 남아있다. 가수 임영웅이 소속사와 팬들에게 집들이 초대를 알린다. 다른 정보, 임영웅의 제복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이일 구전녹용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구전녹용 X 임영웅 랜선 사진전 삼 차 티켓, 코로나로 전시회 가지 못하여 아쉬운 마음, 구전녹용이 랜선 전시회로 꽉 채워드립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다수 게재됐다. 사진 속 임영웅은 제복을 입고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 그의 이기적인 제복핏과 카리스마, 그리고 우월한 비주얼은 여성 팬들의 심장을 저격하기에 충분했다. 또한 구전녹용 측은 이월 구일에는 셔츠 입은 임영웅 화보 셔츠웅 공개를 예고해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다. 한편 임영웅은 지난해부터 구전녹용 광고 모델로 활약 중이다. 지난해 사월 평강한방연구소는 트로트계 떠오르는 스타 가수 임영웅을 구전녹용 광고 모델로 발탁했다고 밝혔다. 평강한방연구소 측 관계자는 미스터트롯 진으로 선발되는 과정을 꾸준히 지켜봤다. 임영웅의 고급스러우면서도 친근한 이미지, 그가 보여준 진정성 있는 삶의 자세와 반듯한 성품이 구전녹용의 브랜드 이미지와 부합하기에 모델로 전격 발탁했다라고 밝혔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영웅 예능감 폭발 뽕숭아학당 사십 회 예고. 이번 주 수요일 이 슬래시 이십사 뽕숭아학당 사십 회 예고 영상에서도 임영웅은 예능감 폭발하는 모습으로 본방송에 대한 기대를 한껏 올려주고 있습니다. 탑 육 멤버 완전체로서는 첫 팬미팅을 위해 준비하는 모습과 팬미팅에서 잔망미까지 보여주는 임영웅 등 탑 육의 멋진 활약으로 본방송에 기대가 됩니다. 탑육과 꿈샘의 팬미팅을 위한 모임.
탑육 멤버들 완전체와 뿜쌤이 초특급 랜선 팬미팅을 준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우주소녀에서 팬미팅 속성계획 받기. 비록 대면이 아닌 랜선 팬미팅이지만 좀 더 특별한 팬미팅을 위해 일타 강사 우주소녀 멤버들을 만나서 팬미팅에서 필요한 멘트, 표정 등 네 개 요소들을 속성 과외로 배웁니다. 장민호는 우주소녀의 일, 어나 하면서 애교 섞인 멘트를 듣고 목소리보다 다리를 번쩍 들어 흔들며 애교를 보여준 들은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팬미팅 일타 강사 우주소녀에게 팬미팅에서 필요한 멘트와 표정을 배운 임영웅, 궁둥이 내밀며 표정도 깜찍하게 보여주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장면은 영상으로 봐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함. 뽕숭아학당에서 임영웅의 그동안 숨겨진 끼를 이 하나씩 나올 때마다 너무 신기하고 웃겼는데 이번 이 모습도 또 새로운 임영웅의 모습을 보게 되네요. 어느 엔터테인먼트 제작자가 그의 노래들을 리뷰하면서 목소리가 까도 까도 새로운 목소리가 나오는 걸 보고 양파남이라고 불러주는 걸 보았는데 예능감에서도 양파남입니다. 그 와중에 장민호와 이찬원도 같은 포즈를 취해서 멤버들이 다 웃었는데 여기서도 이찬원은 종아리가 꽉 끼어서 바지가 올라간 모습이 너무 웃겼습니다. 임영웅이 갑자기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군대 기상 벨소리로 전화 벨소리를 흉내내로 전화 벨소리를 흉내내자 이찬원이 급히 일어나면서 거수 경례를 합니다. 가수여서 음감이 좋으니까 군대 기상 벨소리도 깜짝같이 흉내내는데 또 신기신기해. 영탁은 전화로 멘트를 하는데 집 앞이야. 어제 왔어 어제 하면서 노소리를 떠는 장면도 있음. 아마도 팬미팅 일타 강사인 우주소녀에게서 애교 섞인 표정을 배운 건지 정동원과 이찬원, 임영웅의 애교 표정이 나옵니다. 저 손가락 세 개는 뭘까? 너무 궁금하고 정동원 표정 진짜 너무 귀엽네요. 뽕숭아학당 예고편 이 영상 보고 탑 육들의 댄스 본능에 깜짝 놀람. 정동원은 아이돌 댄스처럼 추고 영탁은 익살스럽게 추는데 임영웅은 춤선이 너무 예쁘고 멋져서 팬미팅에서 팬심 공략하기에는 효과 만점일 듯요. 다음 신곡은 이런 댄스가 가미된 곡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붐쌤이 히든 미션을 외치면서 임영웅을 지목했는 영상에는 자세한 내용이 없어서 뭔지 너무 궁금 궁금. 드디어 팬미팅에 임하는 장면들인 것 같은데요. 김희재는 홍현희 김나희와 팀을 이루어 노래와 춤을 선보이고 장민호는 예전 아이돌 시절에 불렀을 듯한 노래와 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동원도 아이돌 노래와 춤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동원의 이렇게 너무 잘하는 모습을 보면 나중에 성장해서 엄청난 아이돌이 될 거라는 확신이 마구 생깁니다. 이찬원은 개인 채널을 통해서 많은 악기를 섭렵해서 싱어송라이터가 되는 게 꿈이고 특히 기타를 배워서 기타 치며 노래를 하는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다고 예전부터 이야기를 했는데 벌써 팬미팅에서 기타 치며 노래를 부르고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영탁은 특유의 사이다 같은 탁 쏘는 청량한 목소리로 노래 한 곡 팬들에게 선사했습니다. 임영웅은 얼마 전에 뽕숭아학당 동호회 활동 특집으로 같이 출연했던 대학교 친구들을 다시 불러서 이제 나만 믿어요를 같이 열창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모두 음악을 전공한 사람들이라 화음을 맞춘 노래도 너무 기대가 되네요. 이 노래도 다른 명곡들처럼 유튜브 인기 차트 상위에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기도 합니다. 랜선 팬미팅에서 팬들이 가자 자신들의 가수에게 듣고 싶은 멘트를 주고 탑 육들이 모두 그 멘트를 가지고 각자의 팬에게 염려를 해주는 코너가 있었나 봅니다. 임영웅의 짧게 보인 멘트는 그냥 나랑 사귀자 라면서 저렇게 표정을 지었는데 짧은 순간에도 여러 개의 감정이 담긴 표정과 눈빛이 대박! 나중에 연기를 해도 너무 잘할 것 같다는 확신이 듭니다. 어서 수요일이 와서 뽕숭아학당 본방송 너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영웅 새 유튜브 채널 개설, 숏폼 열풍 합류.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 임영웅은 이십삼 일 공식 트위터에 짧은 동영상만 업로드 동영상만 업로드하는 유튜브 채널 개설 소식을 알렸다. 임영웅은 삼십 초 영상으로 임영웅을 만나는 유튜브 채널 임영웅 쇼츠를 오픈했다고 밝혔다. 이어 첫 영상으로 일 년 전 미스터트롯 경연 연습 영상이 업로드됐다. 앞으로 짧은 동영상을 통해